그래서 밀교에 대한 얘기를 이제 금기시하는 이유가 뭐냐면, 행법을 무조건 따라한다고 해서 다 되는 게 아니라 행법을 잘못 따라하면 병을 얻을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죽을 수도 있습니다. 제가 인도에 있을 때 한국에 굉장히, 굉장히 천재로 이름이 났었고, 근데 이제 출가하셔서 굉장히 유명한 스님이 계셨어요. 그 스님이 인도에 와서 밀교 수행을 하셨다 하더라고요. 근데 한국에 들어가셔서 얼마 안 지나서 그냥 선방에 계시면서 돌아가셨다는 얘기를 들었어요. 근데 사람들이 그 스님 뭐 지병이 있던 것도 아니고 그런데 왜 돌아가셨을까라는 그 굉장히 의아했고 많은 사람들이 슬퍼했었는데, 그냥 저는 스쳐 지나가는 생각에 혹시 혼자서 이렇게 어떻게 알게 된 행법을 혼자 하시면서 목숨을 잃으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불현듯 들었어요. 진짜 위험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뚬모 수행뿐만이 아니라 포와 수행도 죽어요, 잘못하면. 왜냐하면 이제 포와 수행이라는 것 자체가 자신의 의식을 전이하는 거잖아요. 다른 쪽으로 옮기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의식을 옮긴다는 것은 몸으로부터 의식이 벗어나게 만드는 거, 빠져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죽는 거잖아요. 몸과 정신이 분리되면 죽음에 이르는 거기 때문에 위험하고요. 포화만큼 위험하느냐 안 위험하느냐 문제를 따질 수는 없지만 뚬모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내부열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, 이게 열이 있을 때 이 열을 어떻게 이용하느냐, 무엇을 위해서 이용하느냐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없으면 굉장히 위험한 수행이고요.